안녕하세요, 꽃나나입니다. 오늘은 운동화 두 족을 가지고 왔고요. 나이키 운동화 두 족이에요. 발렌타인 데이 한정판으로 나온 제품인데 우선 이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. 나이키 코르테즈 제품이에요. 짠! 빨간색 코르테즈가 너무 예쁘게 나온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발렌타인 한정판으로 이렇게 키링 운동화 꾸미기라고 해야 되나? 이게 달려있고, 그리고 이 소재 이쪽 옆면 자체에 빨간색으로 좀 더 진한 하트가 총총총총총 박혀 있어요. 이 나일론 소재의 이 코르테즈 같은 경우에는 발볼이 좀 타이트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정 사이즈보다는 조금 타이트한 제품이에요. 그래갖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조금 딱 맞으실 거고, 여성분들도 조금 up하셔서 착용을 권해드리지만 그래도 딱 맞게 신기 원하시는 분들은 발에 뭐 피 안 통해도 그렇게 딱 맞게 신으시면 어느 정도 신다 보면 조금 편해지실 거예요. 그래도 저는 이제 신발이 너무 타이트하게 신으면은 이 모양 자체가 변하거든요. 발 모양의 이 발볼이나 발가락 길이에 따라서 옆면이 늘어날 수도 있고 이 앞에도 이렇게 이 쉐입이 모양이 변할 수가 있어서 저는 이제 너무 타이트하게 신는 거는 별로 비추해요. 그래서 좀 이제 여유 있게 편하게 신기를 권해드리고, 여기 나이키 로고가 있는데 여기도 하얀색 하트가 있어요. 하트 천지 신발이네요. 하트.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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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 첫 번째 운동화는 이 빨간색 코르테즈 제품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나이키 포스 운동화예요. 얘도 발렌타인 한정판으로 나온 제품이고, 짠! 이 컬러예요. 화이트의 그 딸기 우유 핑크와 레드의 조합이 예쁜 컬러의 제품이고, 지금 이 제품도 하트하트하네요. 하트하트. 그리고 여기 앞에 구멍 뚫린 데도 하트하트. 이 가죽 신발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오래 신다 보면은 통풍이 안 돼서 발에 땀이 차고 그러는데 여기 하트하트로 구멍이 뚫려 있어서 통풍도 될 것 같아요. 그런 효과도 있는 그 하트 구멍이 되는 것 같아요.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거 몰랐는데 제가 가죽 신발을 그렇게 좋아하지가 않는 게 오래 신다 보면은 이제 발에 찝찝함이 느껴지는데 그 메쉬 소재 운동화보다는 이제 가죽 신발이 그러는데 이거는 통풍이 돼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짠, 여기 핑크우유 나이키 swoosh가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약간 이제 그 레드 컬러가 이 제품하고 비교를 했을 때 좀 이 제품 쨍한 레드라고 하면 얘는 약간 오렌지빛 조금 밝은 레드예요. 그리고 여기 인솔 자체도 두 개 다 이렇게 하트하트 인솔에도. 그래서 이 신발 두 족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포인트 슈즈로 조금 무난한 옷에 이렇게 포인트 되게끔 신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고, 코르테즈는 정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신발이에요. 이 라인이 너무 귀엽게 나온, 쉐입이 너무 귀엽게 나오고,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너무 애정하던 신발인데 이렇게 컬러가 예쁘게 나오면 정말 이거는 소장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이 빨간색은 정말 봄에 여름에 어디든 잘 신어질 것 같아요. 예쁘게 코디해서 그 반바지에 흰색 양말이나 검정색 양말 신고 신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, 스커트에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, 얘는 그냥 뭐 청바지에 신어도 뭐 트레이닝 바지에 신어도 너무 포인트 되고 예쁠 신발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두 종을 보여드렸는데 굽 높이 한번 재어볼게요. 그럼 코르테즈의 굽 높이를 한번 재어볼게요. 코르테즈는 굽 높이가 별로 높은 제품은 아니에요. 그래서 키 높이를 원하시면 이거는 약간 고려해 보셔야 되세요. 2cm 정도. 2cm. 그리고 포스의 굽 높이는 4cm. 그리고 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보이지는 않지만 이 midsole 안에 에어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친절하게 에어라고 영어로 적혀 있죠. 그래서 이제 착화감이 조금 좋은 제품이에요. 근데 이제 포스의 문제점은 조금 무겁다는 거. 이 생고무창이 굉장히 무겁게 되어 있어서, 근데 뭐 착용하시면 그렇게 무거운 거는 모르는데, 그래도 이제 포스만의 이 무드가 있기 때문에 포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고, 저도 포스는 좋아해요. 그리고 포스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 운동화지만 이 쉐입이 둥글고 둥글게 나와가지고 발볼이 좀 여유 있어요. 그래서 발볼러들이 좋아하는 그 나이키 운동화예요. 발볼이 없으신 분들도 물론 편안하게 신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포스의 그 사이즈 팁을 드리자면 여성분들은 정 사이즈로 착용하시면 되고요. 남성분들은 사이즈를 5 정도 up해서 착용하시면 잘 맞으실 거고, 이 나이키 코르테즈의 사이즈 팁은 여성분들도 사이즈로 5 정도는 up해서 착용하시면 좋고요.
근데 이제 딱 맞게 신는 거, 타이트하게 신는 걸 좋아하시고 발이 절대 크게 보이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정 사이즈를 신으세요. 그렇게 하시다 보면 좀 편안해지실 거예요. 그리고 남성분들은 10cm 정도 크게 신기를 권해드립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해드리고요. 착용한 영상은 뒤에 쿠키로 넣어드릴게요. 여러분, 꽃나나였습니다. 안녕!